신동욱, 효도사기 뭐길래? 조부 폭력 진실은? 배우 신동욱이 효도사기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사건이 다시금 재조명되고 있다. 올해 96세인 신동욱의 조부는 지난 1월 2일 TV조선과의 인터뷰에서 신동욱에게 효도를 전제로 집과 땅을 물려줬지만 신동욱이 연락을 끊었다고 주장했다. 특히 신동욱의 연인이 자신을 쫓아내려 하고 신동욱은 소유 토지 전부를 가져갔다고 비판하며 땅을 돌려달라는 소송을 제기했다고 덧붙였다. 이 사건은 조부의 사과로 사건이 해결됐다. 신동욱의 조부 신씨는 7일 법률대리인을 통해 일련의 효도사기 논란에 대해 모든 것은 내 탓이다 라면서 흐려진 기억력과 판단력 때문에 상황을 오해하고 손자에게 불리한 내용의 인터뷰를 진행했고 손자의 나에 대한 태도에 나쁜 부분이 없었다는 점을 인정한다. 나의 일방적인 주장과 오해로 손자에게 큰 상처와 피해를 줘서 미안하게 생각하고 사과한다고 했다. 그는 신동욱에게 준 토지와 주택에 대해 손자는 심신이 지치고 외로운 나를 찾아와 많이 위로해 줬고 나는 그런 손자가 앞으로도 나를 일주일에 두세 번 찾아와 주고 내가 죽은 다음 제사라도 지내달라는 뜻으로 빌라와 토지를 줬다고 설명했다. 이어 손자가 밤샘 촬영 등 바쁜 방송 일정으로 연락이 되지 않는 것에 대해 의도적으로 연락을 피하는 것으로 큰 오해를 했다고 한 뒤 손자가 내가 재산을 잘못 관리할까봐 염려해 빌라와 토지를 넘겨주지 않았다는 점을 인정한다. 손자가 나를 더 좋은 환경에서 모시려고 했다는 말에서 진심을 느꼈다고 덧붙였다. 제보자들 신동욱 효도 사기 주장한 조부, 재산으로 가족들 괴롭혔. 제보자들 배우 신동욱이 자신을 둘러싼 효도 사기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다.
18일 오후 방송된 KBS 2 시사 교양 프로그램 제보자들에서는 배우 신동욱을 둘러싼 조부 효도 사기 논란을 조명했다. 이날 신동욱의 조부는 내가 몸이 안 좋으니 손자 신동욱에게 나를 부양하겠냐고 물었다며 손자가 그렇게 하겠노라고 하더라. 그래서 지금 내가 사는 집과 이 옆집도 사주겠다고 한 거다. 그런데 집만 받고 연락이 안 됐다고 주장했다. 이에 대해 신동욱은 조부 본인께서 시키신 대로 제 이름으로 집 명의를 처리했다. 저는 계속 거절했는데 할아버지께서 막무가내로 집을 주셨다고 말했다. 이어 할아버지께서 재산으로 가족을 많이 괴롭혔다며 할아버지가 주시는 재산을 받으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다고 가정사를 털어놨다. 그러면서 가족 중 할아버지에게 재산 때문에 소송 걸린 분도 있고 작은아버지 한 분은 말도 안 되는 걸로 시달림을 겪으셨다고 덧붙였다. 앞서 지난달 신동욱은 효도 사기 논란에 휩싸였다. 당시 신동욱의 조부는 효도를 전제로 손자 신동욱에게 집과 땅을 물려줬지만 재산 상속 후 연락이 두절됐다고 주장했다. 또한 신동욱의 연인 A씨가 퇴거 통고서를 보냈다고도 말했다. 조부의 효도 사기 주장에 신동욱 측은 조부의 주장은 허위 사실이라며 계약상 필요한 서류들을 당사자 간 직접 발급, 담당 법무사 집행 하에 모든 법적 절차에 따라 진행했다고 입장을 밝힌 바 있다. 신동욱 부연 끈차던 아버지 어릴 적부터 폭력 일삼아 제보자들. 배우 신동욱 아버지가 아들의 효도 사기 논란에 억울함을 토로했다.
18일 오후 방송된 KBS 2 시사 교양 프로그램 제보자들에서는 배우 신동욱을 둘러싼 조부 효도 사기 논란에 대해 파헤쳤다. 이날 신동욱의 아버지는 형제 중에서 제가 가장 많이 맞았다며 초등학교 1, 2학년 때 아버지한테 맞아서 어금니가 없을 정도다. 아직도 아버지라는 말만 들으면 겁이 난다고 토로했다. 이어 아버지는 자식들이 본인 옆에 붙어서 자신만 보기를 원한다. 그걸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냐? 제가 지금 66세인데 다시 그 생활을 한다면 지옥이 따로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또 아버지가 막내 일터까지 쫓아가 협박했다. 어머니를 모시고 산다는 이유 때문이라며 동욱이 6학년 때 아버지가 저에게 다시는 보지 말자고 하시더라고 털어놨다. 그러면서 장남이라서 호적에서 파지는 못하니 얼굴을 보지 말자고 하시다가 이렇게 동욱이를 힘들게 하시니 마음이 아프다고 덧붙였다.